다 그냥 허연 얼굴에 색조 없이 아이라인만 왕창 그리고 렌즈만 이만한 거 끼고 막 나는 원래부터 이런 연핑크의 입술을 갖고 있어. 뭔가 나 뽀송해 이런 거.
그냥 이쁜 게 좋단 얘기를 참 길게 한 따라 해봤자 얼굴이 예뻐야 되는 남친이 좋아하는 메이크업을 해볼게요. 먼저 컨실러로 잡티 커버를 해볼게요. 더샘에서 봉으로 된 컨실러를 구매했는데 굉장히 커버력이 좋고 발림도 아주 좋았어요. 대신 색깔이 좀 다양하지 않았다는 점과 양 조절을 해서 발라주기가 조금 까다로운 점, 저렴이 컨실러로는 완전 추천해요. 얘도 토리템에 입성할 듯 하네요.
이 정도면 분명 쌩얼이긴 쌩얼인데 오늘 내 컨디션 안 좋구나.
컨실러를 많이 발라서 거의 파운데이션을 바른 것처럼 되긴 했는데 그래도 가볍게 연결해주는 느낌으로 tinted moisturizer를 발라줄 거예요. 브러쉬를 이용해서 최대한 얇게 발라주면은 부담감 없이 투명한 느낌으로 커버할 수 있는 굉장히 겨울에 애용하는 제품이에요. 다음은 눈썹을 그려줄 건데요. 최대한 털이 나있는 모양을 따라서 채워준다는 느낌으로 자연스럽게 그려줄게요. 저는 꼬랑지가 어차피 없기 때문에 원래 마치 털이 있었던 것처럼 털 방향대로 쓱쓱 그려주면 될 것 같아요.
이 정도가 사람의 기본 몰골 정도가 되겠죠? 이건 제 거는 조금 하얀 컬러, 완전 쨍하게 양 조절을 잘해줘야 돼요. 사이버인이 되기 쉬워서.
입술산과 콧대, 눈앞머리, 그리고 눈썹뼈에 얇게 발라줄게요. 발색은 좋지만 너무 하얀 편이라서 조금 조심해서 사용해야 돼요. 다음은 색조 없이 아이라인을 강조해준 아이 메이크업을 해줄 건데요. 스킨 톤의 베이스 컬러를 깔았을 때 안 깔았을 때 생각보다 차이가 되게 많이 나요. 마치 내 눈가는 원래 발그레한 살구색이야 라는 느낌으로 살구색이 감도는 스킨 톤 컬러를 눈 주변에 발라줬어요. 그 다음은 뷰러로 속눈썹을 C컬로 찝어주고요. 굉장히 자연스러운 표현이 되도록 마스카라를 해줄 거예요. 일단 미샤 포디의 경우 픽서 없이 사용할 경우 가루가 떨어질 수 있으니 조금 주의해 주시고요. 속눈썹 쪽을 지그재그 하면서 끝쪽은 톡톡 가볍게 끝을 처리해주면은 컬링이 확실하게 고정이 되고 색깔도 짙어지지만 끝이 너무 부자연스럽지 않게 자연스럽게 처리가 돼요. 저는 눈이 가로로 짧은 편이라서 눈 앞구멍도 꼭꼭 채워주고요.
눈이 가로로 더 길어 보이는 효과가 있어요.
가장 메인이라고 할 수 있는 아이라인을 그려줄게요. 중앙부터 속눈썹 라인을 따라서 속눈썹 사이사이를 꼼꼼하게 채워주세요.
그리고 서서히 눈꼬리 쪽을 도톰하게 그려준 다음 너무 높지 않으면서도 적당히 날렵한 느낌으로 가로로 꽤 길게 빼줬어요. 라인의 경우 눈 위로 강조해준다는 느낌보다는 눈꼬리 쪽으로 강조해준다는 느낌으로 그려줬을 때 좀 더 자연스럽게 연출이 되는 것 같아요. 아이라인을 가로로 길게 빼줬을 때는 언더 쪽에도 꼭 보완을 해줘야 돼요. 언더의 눈꼬리 쪽 삼각존도 어두운 브라운 컬러의 섀도우로 채워줄게요. 언더의 중앙에 마스카라를 쓱쓱 해주고 마르기 전에 손으로 길이를 조금 줄여줬어요. 그렇게 하면은 너무 길어서 부담스럽지 않으면서도 색깔은 진하게 표현을 할 수가 있어요. 아, 깜빡 빼먹었었던 브로우 마스카라도 쓱쓱 발라줍니다. 언더가 살짝 심심해서 애교살이 살짝 돋보일 수 있는 약간의 펄감이 있는 섀도우를 사용했는데요. 이건 봐도 펄인지도 모를걸?
뽀송해.
나 뽀송해 하는 피부를 위해서 bake 타입의 파우더를 퐁퐁 발라줍니다. 얼굴 중앙 쪽에만 퐁퐁 발라서 입체감이 흐트러지지 않도록 해줬어요.
뽀송한 피부가 만들어졌다면 그들은 알 수 없는 얼굴 성형 작업을 해볼게요. 뭐 음영 이런 거 싫다고 해도 없으면 납작해 보이는데 이런 걸 음영이라고 생각하지 않을 거야. 정말 자연스럽게 최대한.
턱도 쓱쓱 깎아줄게요.
안 하면 호빵 같다고 할 거면서. 이것도 사실은 펄인데 이런 걸 펄이라고 절대 생각하지 않을걸요?
다음은 볼따구에 분홍분홍한 걸 발라줄게요. 살짝 웜한 느낌의 핑크를 가볍게 발라줬어요. 이것도 왠지 촉촉한 눈물처럼 느껴질 것 같아서 한번 발라봤어요. 펄감이 약간 투명하게 느껴지는 눈물 라이너를 사용해줬어요.
립은 정말 연분홍 같은 입술을 위해서 제가 진짜 요새 자주 쓰는 틴트 립밤인데 저는 디올보다도 에스쁘아 게 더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정말 착색되는 색깔이 진한 피부의 색깔이 아니라 정말 분홍색?
짠! 메이크업이 끝났네요. 정말 특별할 게 없는 메이크업이라서 얼굴이 완성을 해줘야 되는데 얼굴 어디 갔죠? 제가 남친의 화장 얼평을 들었을 때는 요런 화장을 얘기한다고 느꼈는데 과연 맞는지 다시 한번 보여줘야겠네요.
물론 남자친구가 좋아하는 메이크업, 남자가 좋아하는 메이크업도 좋지만